아직도 포기 안 했나?
그래! 난 우리 가족이랑 같이 미래에서 살 거야.
신형만 그동안 고생 많았다. 하찮은 삶을 사느라 말이야.
여보! 아빠!
내 인생은 그렇게 하찮은 삶이 아니야. 가족이 주는 행복이 얼마나 큰지 너한테 알려주고 싶을 정도다.
포기할 수 없어!
응?
응?
너라?
왜 그런 거지? 왜 그렇게 한 거야? 미래는 21세기는 더럽고 추하잖아.
난 엄마랑 아빠랑 짱아랑 흰둥이랑 같이 살고 싶으니까요. 싸우기도 하고 혼나기도 하지만 같이 있고 싶으니까요. 그리고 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. 빨리 어른이 돼서 누나처럼 예쁘고 섹시한 여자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단 말이에요.
짱구야!
짱구야!